호남대학교가 총동창회 송년의 밤을 개최했습니다. 호남대학교는 지난 20일 호남대학교 IT스퀘어에서 총동창회 정기총회와 송년의 밤 행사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박상철 호남대학교 총장과 김창승 총동창회 회장을 비롯한 동창회 임원과 대학 학처장, 총학생회 간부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했습니다.
이게 동창회도 이렇게 발전하고 대학도 함께 발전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우리 지역에서 우리 지역민들이 더욱더 찾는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.
2024년은 우리 동문회와 모교에게도 많은 변화와 도전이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. AI 특성화 부문 5년 연속 국가 서비스 대상을 수상한 만큼 지역에서는 명문 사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동문회에서도 오직 후배들의 성장을 돕는 데 기여할 것이며 모교 발전과 영광을 위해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더욱더 정진하고 노력하겠습니다.
한편 호남대학교는 5년 연속으로 AI 특성화 대학 국가서비스 대상을 수상하고 AI 융합대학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등 대학의 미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.